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나로부터 시작되리 찬양하시겠습니다. 저 높은 하늘 위로 밝은 태양 떠오르듯이 난 주저하지 않으리. 어떤 어려움에도 주의 길을 선택하리. 빛 가운데로 걸으리. 주님을 크게 보는 믿음 가지고 세상에 나타내리라. 놀라운 주의 사랑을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 저 높은 하늘 위로, 저 높은 하늘 위로 밝은 태양 떠오르듯이 난 주저하지 않으리. 어떤 어려움에도 주의 길을 선택하리. 빛 가운데로 걸으리.
주의 일을 크게 보는 믿음 가지고 세상에 나타내리라 놀라운 주의 사랑을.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거룩한 주일을 맞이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께 큰 영광이 되고 저희들에게 큰 은혜 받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큰 믿음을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자라가는 학생부 되게 하여 주세요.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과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는 선생님들과 우리 친구들이 주님 안에서 한 마음 한 뜻이 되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학생부 되게 하여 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본문 말씀은 민수기 21장 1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겝에 거주하는 가나안 사람 곧 아랏의 왕이 이스라엘이 아다림 길로 온다 함을 듣고 이스라엘을 쳐서 그중 몇 사람을 사로잡은지라. 이스라엘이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만일 이 백성을 내 손에 넘기시면 내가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리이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가나안 사람을 그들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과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니라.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호르마라 하였더라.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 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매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러 말하되 우리가 여호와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였사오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즉 모두 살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곳을 떠나 오봇에 진을 쳤고 오봇을 떠나 모압 앞쪽 해 돋는 쪽 광야 이예아바림에 진을 쳤고 거기를 떠나 세렛 골짜기에 진을 쳤고 거기를 떠나 아모리인의 영토에서 흘러나와서 광야에 이른 아르논강 건너편에 진을 쳤으니 아르논은 모압과 아모리 사이에서 모압의 경계가 된 곳이라. 이러므로 여호와의 전쟁기에 일렀으되 수바의 와헙과 아르논 골짜기와 모든 골짜기의 비탈은 아르고브를 향하여 기울어지고 모압의 경계에 닿았도다 하였더라. 거기서 브엘에 이르니 브엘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시기를 백성을 모으라. 내가 그들에게 물을 주리라 하시던 우물이라.
그때에 이스라엘이 노래하여 이르되 우물물아 솟아나라. 너희는 그것을 노래하라. 이 우물은 지휘관들이 팠고 백성의 귀인들이 규와 지팡이로 판 것이로다 하였더라. 그들은 광야에서 맛다나에 이르렀고 맛다나에서 나할리엘에 이르렀고 나할리엘에서 바못에 이르렀고 바못에서 모압들에 있는 골짜기에 이르러 광야가 내려다 보이는 비스가 산 꼭대기에 이르렀더라. 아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한 주간 어떻게 잘 보내셨습니까? 벌써 1월 한 달이 다 지났네요. 5주 동안 함께 모이는 시간 없이 비대면으로 영상으로 예배하면서 참 여러분들의 모습이 그립고 보고 싶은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선생님들이 또한 우리 교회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있음에 대해서 잊지 마시고, 또한 우리가 사랑의 띠로 또한 믿음의 띠로 하나로 묶여져 있는 존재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그렇게 예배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전에도 이야기했지만은 우리가 있는 그 장소, 그곳이 바로 예배의 처소이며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이기에 최선을 다해서 예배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우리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수치를 덮고 승리케 하는 믿음이라는 그 제목 가운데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요즘 기성세대에 대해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꼰대, 또 라떼는 말이야, 이런 말들을 통해서 기성세대에 대해서 조금은 부정적인 그런 관점을 가진 경우들이 있습니다. 어쩌면 어른 세대 또한 노인들의 생각들이 고리타분할 수도 있고 시대에 맞지 않는 그런 생각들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은 그런 것들 때문에 젊은 세대들이 어른들에 대해서 조금은 부정적인 생각들 가운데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사람은 과거로부터 배우고 다시 한번 새로운 것을 향해서 배워가게 되어지는 것이죠. 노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인생의 경험을 엄청난 자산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노인이라고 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 그들 인생에서 경험한 그 숱한 어려움과 고난을 넘어섰기 때문에 이제 인생의 마지막에 어떤 고난도 이겨낼 힘이 있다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외면은 늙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내면만은 많은 경험과 또 많은 삶의 해석들을 통해서 그들 삶 가운데 다음 세대를 지혜로운 길로 인도해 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기성세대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젊은 사람들의 새로운 지식으로도 또 넘치는 활력으로도 해결할 수 없는 인생의 난제에서 어쩌면 이러한 어르신들의 지혜를 통해서 우리는 그런 어려움들을 이겨낼 수 있는 것이죠. 어쩌면은 우리 또한 오늘 우리가 계속적으로 배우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여정을 통해서 삶의 교훈을 배울 수 있고 또한 믿음으로 가장 중요한 것을 함께 짚어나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오늘 함께 볼 말씀 가운데 아랏이라는 그런 지역이 나옵니다. 이곳은 브엘세바 북동쪽에 약 20마일 지경에 위치한 가나안 땅, 가나안 성읍에서 정말 중요한 성읍 중에 하나였습니다. 아마도 이 아랏 왕은 모세가 가데스에서 이제 호르산으로 이동하는 것에 대해서 자신의 안전을 위협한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아다림 길로 온다는 그 말이 그를 더 자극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아랏 왕이 이 이스라엘을 치고자 했던 상황이 되어졌던 것이죠. 그런 가운데서 모세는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했고, 또한 그 가운데서 이 전쟁에서 하나님께서 이 가나안 족속의 성읍을 멸하였고, 또한 그를 통해서 그 지역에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기념하면서 호르마, 즉 멸망이라는 그런 지명을 부르게 되었던 것이죠. 한편 이 호르마라는 이 지역은 민수기 14장 39절에서 45절까지 말씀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순종의 대가로 말미암아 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되었을 때 스스로 전쟁하다가 크게 패배하여서 호르마까지 내려왔던, 내몰린 그 아픔이 있는 지역이 바로 이 지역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게 해요? 승리하면서 회개의 장소가 되었던 것입니다. 모세는 이제 남쪽으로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음을 보고 또 한편으로는 북으로 가는 것도 포기하고 에돔 동쪽 변방으로 둘러가는 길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에돔 왕이 이스라엘이 자신의 땅을 지나는 것을 거절했기 때문이죠. 그런 가운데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되어집니까? 이 호르산에서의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인내심 없이 불평하기 시작합니다. 아마도 광야에서의 물 부족과 음식에 대한 불평이었는데, 특별히 하나님의 은혜의 상징인 그 만나를 하찮은 음식으로 치부해 버리게 된 것이죠. 그로 인해서 하나님께서는 불뱀을 보내셔서 많은 자들을 죽게 만듭니다. 이에 모세의 중보로 말미암아 이 놋뱀을 장대 위에 매달았고 이것을 보아야 나을 수 있게 되어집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놋뱀에 대해서 믿음으로 보는 것으로 포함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사실 놋뱀 자체가 어떤 신적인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궁극적으로는 이 놋뱀이 의미하는 것이 나중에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기 때문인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에돔 동쪽 오봇을 지나서 모압과 에돔의 경계인 세렛 골짜기를 향하여 이제 아르논 골짜기로 그리고 브엘로 이어지는 그 길로 이동하기 시작했던 것이죠. 특별히 이 브엘에서는 어떠한 곳입니까? 하나님께서 물을 주셨던 은혜의 장소이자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합심하여 우물을 팠던 연합을 기억하게 하는 장소였던 것이죠. 그리고 이제 드디어 비스가의 언덕에 도착하게 되어집니다. 이 비스가는 사해 북동쪽으로 여리고 건너편에 모압 광야에 인접해 있는 장소였습니다. 즉 지금 이제 이스라엘이 이제 약속의 땅에 쳐들어가 정복하려는 그 시점이 다 되어졌던 것이죠. 이처럼 지금 빠른 속도로 여정을 소개한 것은 40년의 광야의 생활이 마쳐지고 드디어 이제 약속의 땅에 들어갈 때가 임박했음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첫 번째 함께 보고자 하는 것은요, 고난 속에서 만들어진 길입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고난 속에서 만들어지는 길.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광야에서 40년이라는 긴 시간을 보내고 나서 이제 임계점을 넘듯이 새로운 모습으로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전까지 걸어왔던 길은 그렇게 순탄한 길이 아니었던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애굽에서의 그 종된 모습으로 살았던 이들이 스스로 나약하고 근시안적인 모습들로 인식해 왔기 때문이죠. 그렇지만 이제는 불순종의 모습만이 아닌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또한 그 가운데 승리의 경험을 맛보는 이스라엘을 오늘 말씀 가운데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호르마에서의 승리는 정말 값진 승리 중에 하나였던 것이죠. 이 장소가 어떤 장소였습니까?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민수기 14장에서 정말 이스라엘의 수치를 보게 하는 그 장소였던 것이죠. 하나님과의 동행 없이 스스로 전쟁을 수행하다가 여기까지 호르마 지역까지 쫓겨왔던 그 수치를 경험했던 곳이 바로 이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21장에서는 어떻게 되어집니까? 이 수치의 경험을 통해서 철저히 하나님의 허락하심을 구하는 가운데서 전쟁을 수행하였고 완전히 진멸하는 그 승리를 맛보게 되어졌던 것이죠. 독일의 반파시즘 기념비가 있습니다. 이 기념비가 좀 독특한데요. 점점 아래로 내려가도록 고안되어진 기념비였습니다. 처음 높이가 약 12m였는데 나치에 의해서 학살된 그 유대인을 기억하면서 낙서를 남길 때 낙서된 만큼 기념비가 아래로 내려가고 내려가고 점차 기념비의 상단까지 기억의 메모를 남기도록 한 작품이었던 것이죠. 독일이 가지고 왔던 그 수치스러운 기억이 점점 이처럼 승화되면서 나치의 행위에 대해서 공개적인 토론이 이어지게 만들었던 기념비적인 작품이었던 것으로 보아집니다. 어쩌면은 이스라엘에게도, 어쩌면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고통스럽고 수치스러운 기억이 지금 어떻게 됩니까? 이제는 새롭게 변모되어진 것이죠. 보엘 또한 어떤 장소입니까? 하나님께서 그 고된 광야 가운데서 은혜로 함께 하셨고 또한 이스라엘 백성 또한 함께 연합했음에 대한 추억의 장소가 이 보엘이었던 것이죠. 어쩌면 인생에서 고난과 수치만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를 이기고 극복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도 함께 기억할 수 있는 것이 바로 그것이 아닐까요? 어쩌면은 우리의 삶도 그렇지 않나요? 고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수치만 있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살아갈 때 믿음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손길을 만나는 것, 그게 우리의 믿음의 사람의 모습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두 번째 우리가 보고자 한 것은 바로 믿음으로 발견하는 키포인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죄송합니다. 인간은 망각의 동물이라고 불립니다. 다시 말하면 이 호르마에서의 그 전쟁, 그 가운데 은혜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승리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가나안 땅으로 다시 돌아가는 그 여정이 너무나도 험난했고, 그런 말미암아 어떻게 되어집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는 이 불평이 터져나오기 시작하고 심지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의 만나, 그 음식도 하찮은 음식으로 치부해 버리는 상황 가운데 있었죠. 그 가운데서 그들은 이제 다시금 죽음 앞에 놓이게 되어지는 상황을 볼 수 있습니다. 불뱀이 독이 주는 그 고통, 불뱀의 독이 주는 그 고통 가운데서 죽어갈 때에 그들에게 다시 주어진 구원의 방법은 다소 좀 독특한 방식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장대에 달린 놋뱀을 보는 것이었습니다.
다른 어떤 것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단순히 바라보는 것이었습니다. 아마도 혈관을 태운 듯한 그 뱀의 독을 해결하기에는 이 바라본다는 것 자체가 아무런 상관이 없어 보이는 상황이었습니다. 뱀의 독을 해독시키는 것과 장대에 있는 놋으로 만든 그 뱀을 보는 것과는 어떠한 개연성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이를 가능케 하신 분이 누굴까요? 하나님이시죠. 게다가 여기서 바로 하나님의 지혜가 담겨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아마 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머나먼 미래지만 지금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 그 사건, 이것이 바로 놋뱀과 같은 것이죠. 실제로 이 불뱀에게 물린 이스라엘 백성들은 믿음으로 그 놋뱀을 볼 때 회복할 수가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이처럼 믿음으로 바라보는 것은 나의 능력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능력만을 의지하며 구원이 하나님께 있음을 인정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도 이러한 믿음으로 가능한 것이고 또한 다른 모든 부분의 영역에서도 믿음의 원리가 적용된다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호르마에서 승리한 것을, 승리를 경험한 것도 하나님을 믿고 나갈 때 그때 얻은 열매입니다. 이처럼 믿음은 나의 자리로 주님을 초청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주님을 나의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그분께 나의 삶의 모든 것을 의탁하는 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이죠. 믿음으로 주님을 의탁할 때 죽음과 같은 고통 속에서도 주님의 능력이 임하며 또한 사기가 꺾인 그곳에서도 다시 한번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단 한 가지 기억하고 살아가야 할 것은 바로 믿음입니다. 때로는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수치와 고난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이 다음을 위한 밑거름이 되기도 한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 말씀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주님을 바라볼 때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볼 때 약속의 땅으로 전진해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때로는 그 길이 험난하고 돌아가는 여정으로 느껴질지라도 궁극적으로 고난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모든 것을 포괄적으로 바라볼 때 볼 수 있는 그 신앙의 성숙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인 것을 우리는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이 지난날 어떤 부끄러운 그런 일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수치스러운 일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다시 한번 그 모든 것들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십시오. 친구와 다투었고 또한 믿음을 행하지 못했던 것들이 있다면 다시 한번 기도하며 친구에게 찾아가고 또한 회개하지 못했던 것들이 있다면 다시 한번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담대히 나간 것이죠. 이사야 1장 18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라, 우리가 서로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그렇게 주님은 우리를 초청하시며 믿음으로 나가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에게 있는 수치, 우리에게 있는 그 모든 고난과 어려움들을 덮으시며 또한 그것을 새롭게 변화시키시며 또한 그 가운데서 우리 가운데 승리케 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쩜 우리의 삶 가운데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고난의 때가 있고 수치스러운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우리를 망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욱더 강건케 하시는 그 은혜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고 주님 다시 한번 믿음으로서 주님을 바라보겠습니다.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그 예수를 바라봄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를 다시 한번 변화시킬 수 있는 그 믿음을 경험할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수치를 덮으시고 믿음으로 승리케 하시며 믿음으로 점점 우리를 새롭게 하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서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자 하는 또한 그렇게 소원하는 우리 사랑하는 중고등부 친구들 머리머리 위에 또한 이들을 말씀과 기도와 사랑으로 가르치시는 우리 선생님들 가운데 또한 이 영상을 함께 시청하는 모든 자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